안녕하세요, 황원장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 타일 시공할 때 매우 도움되는 제품 하나를 좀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. 여기 보면 이 바코라고 해서 유니온사에서 나온 건데 속경성 바닥 타일 시멘트예요. QX-300이라는 제품인데 20kg 지대고, 근데 이 제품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보면은 이게 말 그대로 속경성, 빨리 굳어요. 빨리 굳는데 지금 보면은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후에는 경보행을 할 수 있다, 밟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, 저희가 실제로 현장에서 사용을 해보니까 대략 1시간 정도면은 밟고서 이거를 다닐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뭐 압착 쓰고 그래가지고 뭐 매질 못 넣고 나오고 뭐 급결을 쓰고 이런 거 하시던 거 다 필요 없이 이 속경성 압착 시멘트를 쓰시게 되면은 대략 1시간 정도면은 걸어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평탄 클립을 사용해서 작업을 했든 뭐 했든 다 제거하시고서 바로 매지 넣고 나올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되게 좋은 제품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여러분들 작업하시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저희는 지금 얘를 벽체에다도 써요. 왜냐하면 여기가 이 제품이 폴리머 계열도 섞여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벽을 갖다가 일반적으로 본드를 쓰게 되면은 안 굳어서 평탄 쓰기가 애매하고, 또 본드는 잘 안 쓰잖아요, 요즘에 욕실에. 거기에다가 또 이제 뭐 드라이픽스나 폴리머 계열만 쓰게 되면은 또 굳는데 시간이 걸리고 흐르고 이런 문제가 있는데, 저희가 이제 그 일반적으로 그 비흡수성 그 프라이머를 갖다가 비흡수면 프라이머를 발라놓고서 얘로 작업을 하게 되면, 갈갈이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접착력도 매우 좋고, 대략 말씀드린 대로 벽 같은 경우에도 한 30분 1시간이면은 평탄 클립을 제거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매우 좋은 제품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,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, 자, 여기에 지금 벽 하는 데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지금 어저께 이제 붙인 제품들도 그냥 벽, 저희가 이제 가이드 공법이라서 저희 가이드를 갖다 걸어놓고 작업을 하는데, 대략 가이드 걸어놓고 벽 타일 붙이고 1시간이면 다 그 철거를 해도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, 그리고 이 강도도 되게 좋아요. 접착력도 좋고 강도도 좋고. 지금 이 어저께 뭐 저기에서 재료 좀 남은 거 여기 뭐 있던 거 버렸나?
예, 밖에 빼놨습니다.
그래, 이렇게 만져보면 저희가 압착 시멘트나 드라이픽스 같은 거나 이렇게 그 다음날 이제 굳은 거를 만져가지고 이렇게 비벼보면 이게 바스러지잖아요. 부셔지는 그 느낌이 나는데 얘는 상당히 강해요. 이 느낌 자체가 잘 부셔지지 않고. 그리고 저희가 얘로 이제 뭐 폴리싱 바닥이나 기타 이런 걸 깔고서 수정을 할 일이 있어가지고 뭐 이바리가 좀 나가서 이렇게 뭐 깬다거나 그래도 뭐 한 시간 있다가 제거를 하는데도 이 헤라 같은 거 갖다 제끼면 헤라가 막 저기 휘거나 부러질 정도로 이렇게 막 엄청나게 접착력이 좋아요. 그래서 어쨌든 저기 뭐야, 이 타일 하시는 분들은 꼭 요거 속경성 바닥 타일 시멘트 요거 갖다가 벽이나 바닥 시공하시면은 한 1시간 정도 뒤면은 바로 평탄 다 제거하고 매진할 수 있고 밟고 다닐 수가 있으니까 매우 좋은 제품이에요. 하여튼 요거 소개 좀 드립니다. 요거 구입하실 수 있는 데는 제가 별도로 창에다 남겨놓을 텐데 유니온사 제품이고 여기 보시면은 속경성 바닥 타일 시멘트예요. 근데 벽 타일 붙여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. 왜냐, 폴리머 계열이 들어가 있어서 저희가 붙여보고 여러 번 실험을 해봤는데 아주 좋은 제품이라 추천을 드립니다. 공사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. 예.